안녕하세요. 양대표 워크로그 양유정입니다. 연말 연초가 되면 노트북 할인을 하다 보니까 노트북을 구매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노트북을 구매하신 뒤에 노트북 가방이나 파우치를 많이 구매하시는 것 같은데 오늘은 제가 만든 노트북 가방인 푹신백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시작해볼게요. 제가 푹신백을 만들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첫 번째는 때가 잘 안 타고 관리하기 쉬울 것인데요. 저는 1년 365일 중에 365일을 노트북을 들고 다닙니다. 그래서 노트북 가방도 매일매일 들고 다니는데요. 가방은 운동화처럼 원래는 세탁을 하면 안 되는 품목이에요. 의류와는 달리 가방 내부에는 여러 보강재나 충전재들이 들어가 있어서 세탁을 하면 형태가 비틀어질 가능성이 높아서 가방을 세탁하는 걸 권장하지는 않습니다. 근데 세탁이 용이하지 않다면 애초에 때가 잘 안 타야 된다고 생각을 했어요. 여러분들 그 바람막이 소재 아시죠? 비가 오거나 눈이 와도 이렇게 툭툭 털어내면 다 흘러내리는 그런 소재인 나일론을 사용해서 만들었는데요. 저희가 테스트하려고 여기에 커피를 이렇게 쫙 쏟은 적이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툭툭 털어내니까 커피가 흔적도 없이 다 없어지더라고요. 저도 테스트하면서 좀 깜짝 놀랐는데 매일매일 이 푹신백을 들고 다녀도 때탈 걱정이 별로 없다는 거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는 다양한 옷에 잘 어울릴 것인데요. 이 나일론 소재가 오염에는 굉장히 강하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지만 자칫 잘못하면 너무 캐주얼해 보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저희는 이 옆부분이랑 스트랩 부분에 합성 피혁을 사용해서 캐주얼도 오피스 룩도 모두 잘 어울리게끔 만들었답니다. 그래서 맨투맨이나 청바지에도 굉장히 잘 어울리고요. 트위드나 자켓 이런 류에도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 그 다음은 많이 들어가지만 어깨는 안 아플 것인데요. 노트북만 딸랑 들고 다니는 게 아니라 마우스, 충전기, 다이어리 등 다양한 소지품들을 들고 다니잖아요. 하나둘씩 넣다 보면 어깨가 너무 아프더라고요. 어깨가 아프다는 이유만으로 짐을 뺄 수는 없으니까 많이 들어갔으면 좋겠지만 어깨는 안 아팠으면 좋겠다라는 이런 욕심 같은 마음이 있었던 것 같아요. 얼마나 들어가는지 제가 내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선 노트북 가방이기 때문에 별도의 파우치에 노트북을 담지 않고 바로 노트북을 담을 수 있도록 노트북 포켓 부분에는 푹신한 보강대를 넣었어요. 이게 두 사이즈가 나오는데 작은 사이즈에는 태블릿부터 13인치 노트북까지 수납 가능하고요. 큰 사이즈에는 14부터 16인치 노트북까지 수납 가능합니다. 그리고 노트북 포켓 반대편에는 3개의 볼륨 포켓이 있는데요. 저희가 노트북 들고 다닐 때 마우스랑 충전기, 지갑 같이 들고 다니잖아요. 작은 소지품이기 때문에 막 섞여서 찾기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이 3개의 볼륨 포켓에 그런 작은 소지품들을 담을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저는 가끔 텀블러를 들고 다니는데 가방에 텀블러를 그냥 넣으면 음료가 쏟아질 수도 있어서 걱정이 되더라고요. 근데 이 푹신백에는 텀블러 밴드가 있어서 텀블러가 굴러다닐 걱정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 푹신백 중앙 공간에는 다이어리 2권, 책, 파우치 등등 다양한 짐들을 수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외부에 있는 핸드폰 포켓인데요. 외투 주머니에 핸드폰을 넣으면 왼쪽에 넣었는지 오른쪽에 넣었는지 되게 헷갈리더라고요. 근데 이 푹신백을 들 때는 여기에 핸드폰을 항상 넣기 때문에 어디에 핸드폰이 있는지 막 찾지 않아도 돼서 굉장히 편리합니다. 근데 사실 이렇게 많이 넣으면은 가방이 굉장히 무거워지잖아요. 많이 들어가지만 어깨가 아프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이걸 굉장히 많이 고민을 했는데요. 일단 첫 번째로 생각한 거는 가방 자체의 무게가 최대한 가벼울 것이었습니다. 왜냐면 노트북도 무겁고 다이어리에 책까지 챙기면은 사실 그 소지품의 무게만으로도 상당해요. 근데 이 가방 자체의 무게도 무거워지면은 어깨가 돌덩이를 얹을 것처럼 정말 아플 수밖에 없거든요. 이게 M 사이즈 기준으로는 490g 후반대고 라지 사이즈 기준으로는 520g대예요. 그래서 들고 다녀도 굉장히 무리 없도록 가볍게 만들었습니다. 두 번째는 이 스트랩의 폭의 넓이인데요. 얇은 가죽끈으로 되어 있는 노트북 가방이나 체인이랑 가죽이 섞여 있는 그런 노트북 가방들이 있어요. 근데 짐을 많이 넣으면 가방이 밑으로 처지면서 어깨를 굉장히 짓누르게 되거든요. 그래서 가방 끈이 어깨를 파고든다는 느낌을 아마 받아보신 적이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이 푹신백은 이 스트랩의 넓이 자체를 굉장히 넓게 설정을 해서 소지품을 아무리 많이 넣어도 이 스트랩이 어깨를 파고들지 않게끔 만들었습니다. 가방을 잡아주는 스트랩 부분은 더 널찍하고요. 어깨 부분까지 이렇게 넓은 스트랩을 쓰면 오히려 아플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어깨가 닿는 스트랩 부분은 이 밑에 보다는 살짝 좁지만 어깨를 파고들지는 않을 정도의 널찍한 스트랩으로 만들었습니다. 마지막은 가방이 많이 흔들리지 않을 것인데요. 가방의 본체와 스트랩이 분리가 되어 있는 경우가 있어요. 가방 자체가 굉장히 많이 흔들리게 됩니다. 근데 이 푹신백은 가방 본체랑 스트랩이 이렇게 일체형으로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흔들리지 않아서 어깨의 부담을 줄여줍니다. 제가 말씀드린 것 외에도 이 밑판에 합성 피혁이 있어서 아무데나 내려놔도 오염에 굉장히 강하고요. 그리고 이런 엠블럼이나 자수 디테일도 있어서 가방 자체가 굉장히 고급스러워 보이는 특징도 있습니다. 이제 새로 노트북 사가지고 어떤 노트북 가방 파우치에 담고 다니지 고민하셨던 분들은 이 푹신백 한번 고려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푹신백은 지금 펀딩 중이라 할인하고 있어요. 더 자세한 내용을 알고 싶으신 분들은 더보기란에 링크 남겨둘 테니까 들어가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까지 양대표의 워크로그 양유정이었습니다. 그럼 우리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